안녕하십니까, 박배용입니다. 조선일보 기자인데요. 양지혜 정치부 기자입니다. 참 우리 국민들한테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는 새로운 시각으로 이번에 정치 모습을 갖다가 정리한 좀 멋쟁이 기자네요. 이런 걸 써놓은 기자가 있습니다. 빨간 점퍼를 입은 3040 개천용 이래가지고 썼는데 재밌어가지고 한번 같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기만 하지 않고 향후에 우리 정치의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그런 내용 같아요. 김재섭 국민의힘 후보가 4월 10일 총선 서울 도봉갑에서 당선된 비결은 여러 요인이 있겠지만 그가 서울 법대를 나온 것도 큰 역할을 했으리라고 생각한다. 강남에 안 살면 서울대는커녕 인서울대도 못 갈 것처럼 학군 격차와 박탈감이 나날이 심해지는 시대에 오롯이 도봉구에서 공부해서 서울대 법대에 진학했다는 김 후보의 이력은 자칭, 타칭, 별명 도나스타, 도봉구가 낳은 스타라고 불리만 했다. 성장 가능성을 증명한 그에게 선거 때마다 민주당을 찍던 동네에서 어디 한번 해보라고 기회를 줬다. 이번에 아마 도봉갑에서 국민의힘 쪽으로 해가지고 도봉갑이 굉장히 더불어민주당 그쪽에 세가 센 모양입니다. 김 후보 말고도 이번 총선에 빨간 점퍼를 입고 여당 후보로 나선 3040 개천의 용들이 여럿 있었다. 본인이 나고 자란 고향의 개천을 잊지 않고 연어처럼 돌아와 출마를 자청한 용들이다. 박상수 후보 인천 사갑, 전상범 후보 서울 강북갑 등이 대표적이다. 이들은 어려운 집안 사정에도 각각 가좌동과 수유동의 공고역으로 서울 법대를 나와서 법정이 됐다. 박은식 후보 광주 동남을도 쇠락한 광주 구도심에서 초중고교를 나와 의사가 된 경우다. 직접 출마는 안 했지만 전 국가대표 축구선수 이천수 씨도 고향을 바꿔보고 싶다는 열망으로 원희룡 후보의 후원회장을 맡아 선거운동을 함께 뛰었다. 이들이 정치에 눈뜬 배경엔 조국 사태가 있었다. 모두가 용이 될 수 없고 그럴 필요도 없다고 개천에서 가분개, 가재, 붕어, 개구리로 살아도 행복한 세상 만들자던 조국 전 장관이 자기 딸 아들은 각종 증명서 위조의 대리시험까지 쳐줘가며 용으로 만들려다 발각된 사태는 소위 진보 진영의 민낯을 드러냈다. 용꿈만큼은 누구나 꿀 수 있어야 한다고 사다리 함불로 불태우지 말라고 아득바득 개천에서 용돼본 자들이 말한다. 이들은 노력의 힘을 여전히 믿기에 보수의 빨간 점퍼를 입고 총선에 뛰었다. 나라 돈으로 뿌리는 25만 원을 넙죽 받기보다는 엉금엉금 기어 올라가더라도 스스로 용이 되는 게 좋다고 본인 체험에 기반한 사다리 청사진을 설계해서 고향에 들고 왔다. 각종 심판론이 힘을 합친 이번 총선에서 이들의 목소리는 묻혔다. 아마 이제 김재섭 외에는 아마 떨어진 것 같아요. 뭐 봐야 되겠지만 여당이 참패했지만 눈여겨봐야 할 것은 108석보다도 여야의 전국 득표율 격차에 있다. 4년 전 총선에서 약 8포인트였던 여야 격차가 이번엔 약 5포인트로 줄었다. 디올백과 대파 태풍을 한바탕 겪고도 이런 결과라니 흙수저 드라마의 충직한 흥행을 기다리는 시청자가 여전히 많다고 느낀다. 앞으로 보수가 풀어야 할 숙제는 달콤하기 그지없는 용꿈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실현시킬지 권위적이거나 우악스럽지 않게 널리 알리는 일일 테다. 정치는 용꿈 꾸는 가분기들을 한 명이라도 더 밀어 올려주는 힘이어야 한다. 내 아이들이 살아갈 세상을 위해 고향에서 계속 뛰겠다는 여당 낙선인들을 보면서 마지막이 외쳐본다. 꿈은 이루어진다. 우리 아주 그 양지혜 기자가 멋있는 글을 썼어요. 젊은 기자 같은데 이제 이런 꿈들은 그 국민의힘 뭐 국회의원들뿐만 아니고 기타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이라든가 여러 정당들이 있었죠. 그 젊은이들이 같은 꿈을 꾸어야 되겠죠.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모든 결과는 그 꿈들이 국가를 위하고 국민을 위해서 꿈을 꿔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젊은 사람들이 좀 아쉬운 게 좀 그런 방향을 어떤 잘 잡아야 되지 않겠는가. 그 다음에 이제 혹시 당은 틀리더라도 정치의 꿈을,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까 여기도 이제 그 뭐 여러 사람 얘기가 나왔지만은 어려운 가운데서도 서울대 거의 법대를 나오고 그 다음에 의사가 나오고 그랬네요. 즉 말해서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란 얘기죠. 그러면 그 명석한 두뇌로 지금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같이 살고 있으니까 과연 대한민국이 이 여러 가지 뭐 지정학적 조건에 우리나라의 위치, 그 다음에 현재 처해 있는 상황, 이걸 보고 어떻게 하면은 우리 5천만이 넘는 남한의 국민들, 그 다음에 나아가서는 이북의 2천만 많이 줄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8천만, 8,500만인가요? 이런 사람들이 이 대한민국이라는 땅에서, 대한민국은 법적으로 이북까지 포함됩니다. 한반도의 부속 도서라고 돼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 땅에서 얼마만큼 안전하게 잘 살. 지금 이제 우리 남한 땅에는 물론 이제 부분적으로 뭐 지금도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지만은 절대적으로 전체가 빈곤해 갖고 뭐 굶어 죽은 사람이 몇십만이 되고 이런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이 정도 살고 있으니까 젊은 정치인들이 어느 당에 있든지 그리고 이번에는 어느 당에서 출마해 가지고 뛰어들었든지 좀 국민들을 위해서 그리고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생각으로 국가를 위해서 충성하는 젊은 정치인들이 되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좋은 글을 써준 양지혜 정치부 기자 감사합니다.